수지방주교회는 올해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 말씀무장 캠페인을 시작하였습니다. 교회 학교 자녀들부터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온 교회가 31십 말씀무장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침반 삼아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려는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승리하는 군사로 세워가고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안에 제가 가장 많이 머무르는 공간, 많이 이동하는 공간 쪽으로 항상 성경책을 펼쳐놓습니다.
네. 네.
스스로 말씀 읽기에 대한 좀 부담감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요.
네.
그리고 말씀을 한번 읽기 시작하면은 5장, 10장 단위로 해서 그렇게 해서 한 하루에 한 30장 정도는 읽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저는 우리가 직장인으로 할 수 있는 헌신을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 읽는 것에는 정말 내 몸을 아낌없이 드리자, 부르시면 읽자, 그런 결단을 하게 돼서 말씀을 읽게 되니까 말씀이 저를 읽어주시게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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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말씀을 읽게 되고 읽게 되고.
네. 아, 31십을 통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으신지 은혜를 나눠주시겠어요?
저는 보통 아침에 1시간 전에 일어나가지고 말씀을 읽는데, 말씀을 읽다 보면은 이렇게 안개와 같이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이렇게 확 걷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이렇게 제 안에 임하는 것을 여러 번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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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주로 저녁에 밤에 많이 읽는데요.
네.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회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런데 밤에 성경책을 읽고 있으면은 어떤 고요함과 평안함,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과 독대하는 듯한 느낌, 그리고 주시는 평안함을 항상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기 위해 말씀 먹기뿐만 아니라 필사와 기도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끊임없이 심판을 선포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애끓는 그 심정을 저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